고기가 진짜 많아요. 와. 이걸 끓이는 동안 옆에서 LA 갈비를 구워볼게요. 양념을 다 부어서 끓이듯이 구우면서 양념이 다 스며들 수 있게 졸이면서 이렇게 끓이면 옆에서 이제 도가니탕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죠? 국물 한 입 먹어볼까요? 짠! 기깔나게 구웠죠? 그리고 플래노프에서 빠질 수 없는 플래노프 김치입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또 큰일 났네. 아, 다시네. 우와. 김치까지 짜잔. 안녕하세요, 조아입니다. 드디어 제 사랑 플래노프에서 신제품이 나왔어요. 신제품 나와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먼저 이거는 LA갈비입니다. 호주 청정 지역에서 자란 소고기로 만든 LA갈비고요. 6, 7, 8번 꽃갈비 부위랑 봉갈비 부위를 사용했대요. 그리고 신제품 출시 특별 혜택으로 LA 양념갈비 2세트 구매하면 싹싹 열무국시 한 팩 증정해드린다고 해요. 3개 구매하면 2세트. 그리고 이거는 싹싹 스지 도가니탕인데요. 이거 제가 끓일 때도 아까 봤듯이 건더기가 진짜 많아요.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육수랑 건더기 5대5 비율로 만들었다고 해요. 이게 먹어도 먹어도 건더기가 안 준다고 하니까 한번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플래노프 시그니처 프리미엄 김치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이것도 구경하러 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제일 먹고 싶었던 LA 갈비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대박. 진짜 맛있어.
김치랑 먹어야 되는데. 와, 완전 밥도둑. 건더기가 진짜 많아요. 와, 씨. 미쳤다. 간이 맞나 볼까요? 와우. 와, 부들부들. 그게 실화인가요?
이거 무조건 밥이지. 완전 기력 보충. 와, 아니 계속 먹는데도 건더기가 줄질 않아요. 와, 그렇게 큰 걸 먹어도 계속 큰 게 나와. 대박.
이번엔 통으로 된 LA갈비.
LA 갈비가 500g, 그리고 도가니탕이 800g이라서 양이 진짜 많거든요. 2인 가족이면 둘이서 하나, 하나 이렇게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고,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거 반만 해서 드시고 이것도 한 두세 번 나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